벤츠 GLA 안드로이드 모니터 해외 직구 제품입니다. 지금 구입하신 제품을 현장에서 라이브로 늘 한결같은 배선 시공 마무리하고 있어요. 네. 누가 뜯으면서 여기를 또 송풍구를 탈거하면서 약간 손상이 되는데 그것도 지금 마무리하면서 조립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피니시 조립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벤츠GLA안드로이드모니터 12.3인치 해외 직구 제품입니다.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필요한 어플들을 지금 다운받고 있고요. 카카오내비, 티맵, 아틀란, 멜론, 웨이브 필요한 어플들을 깔아서 사용할 수 있고, 후방 카메라는 기존에 사용하시던 카메라가 연결됩니다. 그리고 글러브박스에는 하이패스도 별도의 전원을 연결해서 살려놨어요. AUX가 없던 오디오는 코딩을 이용해서 AUX 살려놨습니다. 이제 마지막 GPS 전용 어플을 깔아서 위치 확인 후 고정하고요. 그 다음에 볼트만 조이면 오늘 작업은 마무리 됩니다. 지금까지 안드로이드 킹덤 캡틴홍.